자, 근식아, 형한테 세배 한번 해봐라. 세배 한번 해봐라. 형한테 세배 안 할 거야? 세배하면 간식 줄 건데. 세배 안 할 거가? 맨날 누워만 있고 이 자식이. 아우! 식아, 세배해야지. 잠이 오나 지금? 세배 안 하나 근식아? 그렇지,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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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배. 세배해야지. 옳지, 기지개 펴고. 자, 세배해봅시다. 밟고 어디 가노? 시 어디 가노? 뭐라고? 이번 설에는 저도 고향에 안 가고 그냥 서울에 남아 있습니다. 근식이랑 함께 즐거운 명절을 보내야지. 맞지? 근식아, 설날이니까 일단 구독자분들한테 인사, 세배하자, 세배. 자, 세배. 자, 발 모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어디 가노, 어디 가노? 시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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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세배해야지, 세배해야지. 세배해야지. 아니, 눕지 말고, 눕지 말고. 세배해야지. 세배, 세배, 세배. 시가 세배, 세배. 아, 잠깐. 아, 세배, 세배. 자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세배해야지, 구독자분들한테. 인사해야지, 그래도. 설날인데, 그지? 자, 손만 하자, 손만. 손만 야물딱지게 해보자, 그지? 잠깐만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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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잠시만, 잠시만. 시가 잠깐만, 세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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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배. 잠깐만. 아! 자, 구독자 여러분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슉. 아이고, 잘했다. 시가 됐다, 이제. 이 정도면 됐다. 항상 기억해라. 너는 내 아래에 있다. 알겠나? 니는 내 밑이다. 아우!